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할 섹터들에 대해서 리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어떤 흐름으로 주가가 움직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버스 관련주들을 좀 편입을 했는데요. 새롭게 편입한 종목들이 몇 개 있습니다. 간략하게 차트의 모습만 보고 빨리빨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프렉스라는 종목도 최근에 이때죠. 이때 상한가까지 갔다가 18.79%로 마감이 됐고, 그 이후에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오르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윗꼬리 이제 잡아먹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저점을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매수의 타점을 잡는다면 요 라인, 거래량이 들어왔던 요 라인은 좀 지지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음 주 꼭 매수의 관점이 아니더라도 제가 생각한 요 라인을 지켜주는지 보겠습니다. 이랜텍도 관련주죠. 관련주지만 상대적으로 좀 상승은 좀 미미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지만 최근에 거래량이 들어오는 모습이 있었고, 거래량이 들어온 이후에 그 라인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엔텔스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상승하고 가격 조정, 그리고 21선 지지 여부 봐야 될 것 같고요. 한컴 MDS도 최근에 상승을 많이 해줬고 이때 장대 음봉이 좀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저는 요 라인 전 고가의 윗꼬리를 지지해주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언트 스텝은 최근에 11만원이네요. 11만 3,100원까지 갔다가 조정을 하는 모습이고요. 앞에 윗꼬리 요 라인 지지해 주는지를 역시 보겠습니다. 하이비전 시스템은 카메라 모듈을 생산하는 업체인데요. 역시 메타버스랑도 관련이 있다라고 판단이 돼서 이 종목도 편입을 했는데 최근에 주가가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주봉의 모습, 월봉의 모습을 보시면 이제 거의 신고가 영역으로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코세스도 마찬가지로 지금 가격 조정하는 모습이고 11,000원을 지지해 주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LG유플러스도 최근에 다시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줬고 21선 지지해주는 모습이고요.
위지웍스튜디오도 최근에 음봉이 좀 나오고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요 라인 좀 주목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윗꼬리, 앞전 고가의 윗꼬리를 지지해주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덱스터는 지금 단일가 중이죠. 역시 단일가 풀리고 어떤 움직임으로 가는지를 보겠습니다. 바이브 컴퍼니도 최근에 많이 상승을 했고 지금은 가격 조정하는 모습이고요. 저는 요 라인 보겠습니다. 요 라인 지지하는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온미디어도 그렇게 많이 오른 건 아니지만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주가가 지금은 좀 하락 추세로 보여지지만 역시 다음 주에 어떤 흐름으로 움직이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엠에스에듀는 최근에 많이 올랐죠. 저번 주에 가장 핫했던 종목이 아니었나 싶고요. 상한가까지 갔다가 좀 밀리면서 그 다음날 음봉으로 마감이 됐지만 거래량이 미미하게 나왔고, 혹시라도 좀 밀린다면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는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옵티시스도 많이 밀렸습니다. 최근에 시장의 주도주였던 메타버스들이 다 가격 조정하는 모습이고, 그렇지만 제가 생각하는 요 라인을 잘 지켜주고 있고 다음 주의 흐름이 중요해 보입니다. 삼성출판사는 금요일에 거래량이 좀 들어오는 모습 보여줬고요. 17.37%까지 갔다가 3.62%로 마감이 되는 모습입니다. 요런 모습입니다. 요 라인이 이제 지지 라인이 돼야 될 것 같고요. 엠게임도 최근에 많이 올랐죠. 많이 오르고 요 라인 아랫꼬리 요 라인을 좀 지지해주는 모습인데요. 역시 다음 주 어떤 흐름으로 진행되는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빛소프트도 거의 비슷한 모습입니다. 비슷한 모습이고 45일선을 살짝 깨는 모습인데 다음 주에 45일선으로 올라와야 좀 상승의 탄력이 붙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선익 시스템은 그래도 힘이 좀 있는 모습입니다. 21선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상승한 이후에 계속 21선 살짝 깨긴 했지만 그 이후에 계속 21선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연테크도 충분히 주목해야 될 종목으로 보여지고요. 요 라인이죠. 전 고점 윗꼬리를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충분히 상승 여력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거래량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에이트원도 최근에 좀 빠지는 모습 보여줬지만 요 라인 좀 잘 봐야 되겠죠. 요 라인 지켜준다면 계속 관심을 갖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드래곤플라이입니다. 역시 요 자리 241선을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계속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알체라도 최근에 상승을 많이 한 이후에 요 라인이겠죠. 음봉이 나왔던 아랫꼬리를 지지해 주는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아엘텍도 최근에 상승을 많이 했습니다. 장대 양봉이 나오고 그 라인을 지켜주고 다시 거래량이 들어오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기준봉을 세웠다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 요 라인이죠. 요 라인을 지지해 준다면 횡보의 기간 지내다 좀 가다가 다시 상승하지 않을까. 금요일에 좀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추격 매수보다는 일단 흐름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이엠티도 많이 올랐습니다. 다른 종목들은 좀 조정을 한 거에 비해서 최근에 상승 탄력이 좀 붙었고요. 역시 고가이긴 하지만 요 라인 잘 지켜준다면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니뮤직은 계속 박스권의 모습 약간은 지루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도 저는 요 라인에서 길게 가져간다면 충분히 상승의 모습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더 많은 종목들이 있지만 일단 제가 정리한 요 종목, 그리고 나중에 추가할 종목이 있으면 다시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세종시 관련으로 대주산업은 약간은 추세를 이탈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주에 흐름이 더 빠진다면 좀 위험할 수도 있겠지만 요 라인은 이제는 지켜줘야 될 것 같고요. 유라테크도 비슷한 모습이죠. 요 라인 241선 지지 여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프럼파스트도 역시 빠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때 장대양봉이 나왔던 요 라인 시초가 8140원을 지지해주는지를 좀 봐야겠습니다. 살짝 깨지긴 했지만 다음 주에 흐름이 좋다면 이제 박스권으로 좀 횡보하는 모습 보이지 않을까 싶고요. 계룡건설은 좀 추세가 많이 깨졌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특히 세종시 관련 주 중에서는 추세가 좀 깨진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었고, 요 라인이겠죠? 요 라인 박스권을 돌파한 요 라인 잘 봐야 될 것 같고, 영보화학도 그래도 자리 잘 지켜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좀 들어왔던 요 라인을 지지 라인으로 보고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전 관련주들도 봐야 되는데요. 서전기전도 고가놀이로 자리 잘 지켜주고 있고, 한전산업도 요 라인 봐야겠죠. 저는 요 라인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전기술도 마찬가지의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고 기준봉을 세웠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이날의 시초가를 지켜주는 모습, 혹시라도 빠진다면 아래 박스권에서 좀 움직이는 모습이 있어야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보성파워텍도 거래량이 들어왔던 이때 시초가 요 라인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에너토크는 추세가 좀 많이 빠진 모습이지만 121선 지지 여부 봐야 될 것 같고요. 일진파워도 최근에 좀 많이 빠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렇지만 45일선 지지 여부 봐야 될 것 같고, 우리 기술도 그래도 선방하는 모습입니다. 저는 요 라인 지켜준다면 나빠 보이진 않아 보이고요. 비에이치아이도 마찬가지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저는 45일선 살짝 깨기는 했지만 전 저점 요 라인으로 잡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중공업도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저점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래 꼬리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45일선 요 라인을 기준선으로 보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능형 로봇, 로보로보도 흐름은 좋진 않았지만 박스권의 모습 계속 보여주고 있고요. 21선 깨는 모습이지만 그래도 자리 잘 지켜주고 있고, T로보틱스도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이제 거래량이 좀 들어왔죠. 계속 재차 들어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레인보우도 역시 자리 잘 지켜주는 모습이고, 링크 제니시스도 금요일에 살짝 윗꼬리 달리면서 요 라인 이제는 잘 지켜줘야 될 것 같고요. 사이맥스도 나쁘지 않았고, 휴림 로봇도 그 자리 잘 지켜주고 있고요. 유진 로봇도 마찬가지, 로보스타, 로보티즈. 로봇 관련주들은 그래도 지난주에 자리를 잘 지켜주는 모습 보여줬고요. 블록체인 종목들 SGA 솔루션즈도 살짝 깨긴 했지만 요 라인, 이제 요 라인 깨면 좀 위태위태하죠. 다음 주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위메이드도 잘 갔죠. 잘 갔고 정고점 요 라인을 이제는 지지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K사인은 좀 많이 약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하락 추세가 있을 때는 좀 더 지켜보고 요 라인 전고점이죠. 전고점 장대 양봉이 나온 요 종가를 지켜주는지를 봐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지지된다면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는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 서울옥션 잘 가고 있고요. KN넷도 자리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라온시큐어도 최근에 하락 추세였지만 그래도 자리를 좀 만들어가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저는 요 라인 보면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드림시큐리티는 최근에 좀 힘이 셌습니다. 이때 거래량 들어왔고 금요일에 재차 더 많은 거래량을 동반하는 모습이고요. 21선 위에서 이제 움직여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성 SDS는 역시 계속 박스권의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클라우드 관련주들 더존비즈온은 상승을 하다가 다시 이 거래량이 들어왔던 캔들의 50%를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효성 ITS는 금요일에 또 거래량이 좀 들어온 모습이고요. 21선 잘 지지해주고 있고, 데이터 솔루션도 이런 모습입니다. 241선을 돌파한 이후에 다시 241선을 깨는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이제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장대 양봉이 나온 캔들의 50%를 지지해주는지를 좀 보겠습니다. 다우데이타도 최근에 하락 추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고점 저는 요 라인 지지해주는지를 보겠습니다. 다우기술도 살짝 깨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박스권의 한 중간 정도 요 라인 지지하는지를 보겠습니다. 가비아는 최근에 의리아가 되고 있는 모습이지만 그래도 자리를 이제 만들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121선 요 라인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데이타 관련주들 중에 나이스 평가 정보가 최근에 저번 주에는 좀 상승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윈스도 자리를 잘 지켜주는 모습이고, XM이 거래량이 크게 들어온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설정했던 그 라인을 살짝 깨긴 했지만 장중에 25.89%까지 가는 모습 보여줬고요. 좀 더 길게 보시면 이런 모습입니다. 좋죠? 세트뱅크도 계속 우상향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최근에 45일선을 깨면서 요 라인 이젠 잘 지켜줘야 될 것 같고요. 민엔지도 최근에 상승한 이후에 기간 조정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충분히 추가 상승 있어 보이고요. 잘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요 라인이 이제 지지 라인이 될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디지털 화폐는 계속 관심을 가져야 할 섹터는 분명하죠. 한일네트웍스도 이제 자리를 잘 만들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한네트는 살짝 깨기는 했습니다. 이제 다음 주가 중요해 보이고요. KCS도 지난주는 조정하는 모습 보여줬지만 이때 시초가를 잘 지켜야 될 것 같고, KCT도 마찬가지 조정의 모습이었습니다. 로지시스도 조정의 모습 보여줬는데요. 디지털 화폐 중에서도 그래도 대장주라고 하면 저는 로지시스 지금도 좋게 보고 있고, 절대 쫄 자리는 아니고 요 라인에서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해보는 건 어떨까. 좀 더 길게 본다면 여기 떨어진다 하더라도 절대 쫄지 말고 분할 매수 관점 좋아 보이고요. 토스 관련주들 하나투자증권 계속 요런 자리 저점을 지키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대신정보통신도 살짝 깨긴 했지만 45일선 지지받으면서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한국전자인증도 요 라인에서 금요일에 상승이 나왔고요. 도시재생 관련으로 웹스도 이제는 좀 봐야 될 자리로 보여지고, 이하공영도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입니다. 자연과 환경도 이제 좀 턴을 하는 모습인데요. 다음 주에 요 자리를 지켜주는지를 보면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고, 누리플랜도 뭐 나쁘지 않았고요. 디즈니 관련 주로는 코퍼스 코리아가 살짝 깨긴 했지만 저는 요 라인, 요 정도 라인을 보면서 지켜보는 게 일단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자리를 지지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저는 봐도 된다라고 보고, 손오공 계속 자리 잘 지켜주고 있고요. LG헬로비전도 요 자리에 오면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고요. 알로이스도 요 박스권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리비안 관련주로 삼진 L&D도 이제 추세 전환이 된 것으로 보여지고요. 대원화성도 말씀드렸던 요 라인 대가리를 내놓은 모습입니다. 세원은 좀 지지부진하죠. 에코캡도 금요일에 거래량이 좀 들어왔습니다. 거래량이 10배 들어왔고 10.51%까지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저는 만약 이 종목을 매매한다라고 하면 좀 더 지켜보면서 지지를 해준다고 하면 매수의 관점으로 볼 것 같습니다. 남성도 요번 주는 좀 빠지긴 했는데 요 라인 지켜주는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지속적으로 관심 가져야 할 섹터와 종목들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